오늘은 저희 교회가 창립된 지 57년이 되어지는 기념주일입니다. 매년 창립주일이 되면은 교회가 시작되어진 연유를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영광을 돌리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가 시작되어진 것은 그때 당시 농림부 기획과장이었던 김명수 선생님께서 미국으로 연수를 가게 됩니다. 미국에 가서 보니까 그때 당시에 외국에도 별로 나가지 않는 때라 너무너무 우리나라와 미국이 경제 사정이 차이가 나고 잘 사는 것을 보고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일까 나름대로 연구하고 또 생각한 끝에 결론은 이 나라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에 복을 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우리나라도 이와 같이 잘 사는 나라가 되려면은 온 국민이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그 첫 발걸음으로 고향 동네에 교회를 세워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미국 대사관의 농림관으로 근무하시는 한양교회 이진수 장로님을 만나게 되고 그 장로님에게 자기의 뜻을 이야기했더니 그 장로님을 통해서 서울 남산 밑에 있는 한양교회에서 이곳에 교회를 개척하기로 하고 조인택 전도사님을 첫 번 교역자로 파송해서 1959년 3월 둘째 주일에 김명수 선생님의 동생이신 김영수 우리 집사님 가정에서 한양교회 성도들 5, 6명과 동네 주민 한 10여 명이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저희 교회 첫 번째 예배가 되어졌습니다. 이제 첫 번째 교역자로 오신 조인택 전도사님께서 지역을 살펴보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중학교에 가지 못하고 길거리에서 산에서 방황하는 청소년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고 그들을 교회로 데리고 와서 공부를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치면은 앞으로 큰 지도자가 되고 교회 일꾼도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지역 유지 주민들과 함께 협의해서 학생들을 모집했더니 처음에로 60명이 모집됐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데리고 사랑방에서, 그리고 집사님 앞에 정미소가 있었는데 정미소 마당에서, 정미소에서 그렇게 가르치면서 학교 겸 교회 건물로 초가집 한 20평 그 앞에다가 산마루 밑에 짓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도 너무 협소하고 부족해서 1962년도에 한양교회에 부탁해서 이 지금 현재 교회 대지를 이렇게 사 달라고 부탁해서 사게 되고, 또 지역 주민들의 협조와 도움으로 이곳에다가 학교 교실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는 정부로부터 주내 농업기술학교라는 정식 인가를 받아서, 요즘 말하면 고등공민학교지요. 인가를 받아서 1982년 23년 동안 580명의 졸업생들을 배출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대가 이렇게 중학교에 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폐교하게 되고, 이곳에다가 어린이 선교원을 개원해서 몇 년 동안 하다가 1990년도에 이곳에다가 오늘의 교회를 세우게 되어져서 첫 번째 교회는 초가집 교회고, 또 62년도에 두 번째 교회는 시멘트 블록에 한 30평 된 교회를 또 새로 짓고, 지금은 세 번째 교회로 오늘의 교회를 건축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어졌습니다. 저는 교회가 20주년이 되어지는 1979년도에 담임 목사로 교회에 부임했습니다. 그때는 한 15명, 20명 정도 교인들이었고, 또 미자립 교회였고 무척 농촌 전형적인 교회였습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로 한 4년 목회하면서 예배 집회가 한 120명 좀 되어져서 자립교회가 되어지게 되고, 이곳에 어린이 선교원을 개원하고, 또 그때 당시에 교회에 시작하게 된 김명수 그 선생님께서 그 독일에 계셨는데 종종 국내에 들어올 때마다 저랑 같이 만나서 교회 설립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곤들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서울로 나가서 다시 교회를 개척하고 17년 만에 다시 2000년도에 제가 담임 목사로 재부임하게 되어져서 벌써 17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오늘의 교회 한 500여 명의 교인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교회로 성장시켜 주셨고 또한 20여 교회와 선교지를 도울 수 있는 교회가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되어진 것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고 또 지금까지 교회를 섬겨왔던 여러 교역자와 성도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충성이었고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교회에서 정성 최선을 다해서 섬겨오신 우리 모든 교우들의 헌신으로 오늘의 교회가 이룩되어진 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올리고 우리 모두 기뻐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가 설립되어진 과정 속에서는 어느 누가 이런 역할을 했고 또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교회를 설립하고 또 창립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처음으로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는 성전이다, 또 성소다, 이런 그 표현을 했지만은 교회라는 단어는 우리 주님께서 처음으로 사용을 하셨고 또 이 교회라는 단어를 쓰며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신 이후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성령 받은 주의 백성들이 저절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의 공동체가 형성됨으로 통해서 자연적으로 최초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되어진 것입니다. 바로 예루살렘 교회가 지상의 가장 처음 교회고 모체 교회였습니다. 그러다가 스데반의 핍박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게 되어지고 성도들이 이곳저곳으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됨에 따라서 믿는 주의 백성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 또 복음을 전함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또 지교회가 세워져서 오늘 우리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되어진 것입니다. 크든지 작든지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하나님이 세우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인 줄 믿습니다.
어느 사람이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좌지우지할 수 없고 언제나 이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온 민족들에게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구원의 방주선이 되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은 각 지역에 각 나라에 교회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나갈 방향은 사람들의 어떤 모임에 의해서 결정에 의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찾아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디자인하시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거룩한 뜻을 우리가 이행하고 실천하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힘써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본문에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그 이야기를 하시는 연유가 바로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물으셨지요. 그럴 때 어떤 이는 엘리야라고 하기도 하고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그러기도 하고 뭐 예레미야라도 하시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을 때에 주님은 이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을 듣고 무척이나 기뻐하셨습니다. 네가 이것을 알게 한 것은 네 혈육이 아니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알게 했다. 나를 바로 봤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시고 인류의 구주이시고 바로 하나님 그분이라는 사실을 네가 알게 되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었다라고 그렇게 기뻐하시면서 그 다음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오늘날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를 바로 깨닫고 바로 믿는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 공동체, 이것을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당 건물이 없어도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무리들이 모여서 예배해도 그것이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정의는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성령의 전이다라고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 역사를 이루고 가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룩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교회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음부의 권세는 죽음의 권세, 사탄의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사탄의 권세가 하나님의 교회를 이기지 못하고 흔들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대사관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나라에도 미국 대사관을 비롯해서 영국, 중국 여러 나라의 대사관들이 이곳저곳에 있습니다. 비록 대한민국 땅 안에 각 나라의 대사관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대사관이라는 곳에는 대한민국의 통치권 헌법이 통하지 않는 곳이 대사관입니다. 그 대사관은, 미국 대사관은 미국에서 영역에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안에 있지만은 우리나라가 그 대사관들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는 세상 안에 존재하지만은 그러나 이 교회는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어떤 세상의 권세와 사탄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천국 열쇠를 내게 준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베드로, 어떤 캐도릭 같은 데서는 베드로가 제1대 교황이라고 여기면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줬다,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날 교황은 교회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이름이 반석이라는 뜻이지만 바로 교회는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이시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줬고 베드로에게 교회의 모든 권한을 줬다고 하면은 베드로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베드로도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로 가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이 베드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체포되어질 때에 응급결에 칼을 들고 휘둘러서 대제사장의 종의 말고의 귀를 벤 분도 베드로고, 그리고 예수님 동산에서 기도할 때에 쿨쿨 잠잤던 분도 베드로고, 예수님 신문 받을 때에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모른다고 예수님 저주까지 했던 분이 바로 베드로고, 예수님 부활하신 줄 알면서도 일곱 제자들을 데리고 다시 디베랴 바닷가에 가서 고기잡이 하러 옛 생활로 돌아갔던 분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불완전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천국 열쇠를 줬다. 이거는 너무나도 합당하지 않습니다. 바로 천국 열쇠는 오늘날 신앙 공동체, 교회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 개신교에서는 해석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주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교회를 통하여 진리를 알게 하고, 교회를 통해서 영적 훈련을 받게 하고, 교회를 통해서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고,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이 진리를 가르치고 깨닫게 하고 믿게 하고, 이것이 바로 오늘 교회지요. 그래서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훈련을 잘 받으면서 믿음 생활을 잘하는 분들이 하늘나라 천국 가게 되어진다. 교회를 멀리하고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생활을 하지 못하고 교회를 바로 섬기지 못하면은 바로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 없다. 교회는 천국과 지옥을 가름하는 하나의 역할을 감당하는 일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천국 열쇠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가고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도 이 교회를 어떤 분들은 대적하고 박해하고 교회를 아주 무시하고 멸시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 교회를 무시하는 자들은 곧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서 심판하십니다. 그 예로 우리나라가 일제 압박을 받게 되어졌을 때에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기독교인이 중심이 되어서 3.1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일본 정부에서는 교회를 핍박하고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화성에 있는 제암리 교회 같은 데서는 교우들을 다 교회로 모아놓게 하고 오라고 해놓고서는 교회 문을 닫고서는 사람이 그 안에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기름을 뿌려 불을 지릅니다. 그러면은 어쩌다가 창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오는 분들은 칼로 찔러 죽이고 창으로 찔러 죽였습니다. 이렇게 일제시대에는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많은 주의 종들을 신사참배하지 않는다고 해서 순교를 했고 투옥했고 많은 고초를 겪게 했습니다. 역사적인 기록에 보면은 1945년 8월 18일 그날에 한국교회의 여러 지도자들을 한꺼번에 몰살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명단까지 다 확보하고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기 전 3일 전에 우리나라에 해방을 주었고 일본은 망하게 했습니다. 우리 북한도 그렇습니다. 남북이 갈라진 이후에 북한 공산정권은 교회를 폐쇄시켰고 성경책을 불살랐고 기독교를 아편이라고 여기면서 종교의 자유를 주지 않았습니다. 믿는 주의 백성들을 많이 투옥했고 지금은 북한에 교회가 있다지만은 이것은 하나의 선전용 교회에 불과합니다. 이런 북한은 지금 세계의 거짓 국가가 되었죠. 그러나 똑같이 출발했던 우리 남한은 동네 동네마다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많은 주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나라가 되어졌을 때에 세계의 10위권 안에 드는 경제 대국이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주권하셨습니다. 교회를 박해하는 곳에는 하나님이 짓밟으시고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활발하게 이뤘던 우리나라는 이렇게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국가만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두렵게 여기면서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하여 맡은 바 직임을 감당하며 헌신하고 충성하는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고 후손들이 잘 되게 해주시고 꿈이 현실로 이루어가게 하시지만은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힘들게 만들고 교회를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교회를 끌고 가려는 그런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만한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섬기지만 이것은 사람들의 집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구제기관도 아닙니다. 더더구나 교회는 어떤 민주화를 이룩하는 투쟁하는 운동권도 아닙니다. 교회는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가며 기도하며 교회를 바로 섬겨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57년 동안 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교회를 섬겨오며 오늘의 교회를 이루겠다면 이 시대에 오늘의 교회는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셨습니다. 네가 이 교회를 세워가고 섬겨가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마음을 합하고 우리가 하나 되어 주의 뜻을 이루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각기 환경은 다르고 지식 수준은 다르고 성격은 다르다 하더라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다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같은 형제요 자매고 하나님의 가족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이 성취돼 갈 수 있도록 마음을 하나로 묶고 묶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좀 희생되고 내가 조금 손해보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교회의 평안을 우선으로 여기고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로 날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가 활발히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밑거름이 되어주고 헌신하고 충성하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거룩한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후대들에게 오늘의 교회보다 더 아름다운 교회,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우리가 물려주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모두가 되어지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교회를 세우시고 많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오늘의 교회가 이룩되어진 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우리에게 이 교회를 맡겨주신 줄 말고 최선을 다하여 우리 서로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룩하자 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활발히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며 충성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 기억하시옵시고 우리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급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서도 주를 섬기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교회를 잘 섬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 은혜를 많은 사람이 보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